안녕하세요, 여행상인입니다. 오늘 여행상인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매번 스튜디오에서만 인사를 드리다가 오늘은 서울국제관광박람회에 나와서 여러분들께 관광박람회의 이모저모를 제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옷은 이게 나가사키의 전통 그 하피를 입고 일을 하다가 나왔기 때문에 이 옷을 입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중요한 거는 박람회 부스 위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거의 대부분이 국내 관광지, 국내 지자체에서 참여를 많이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빨간 편, 아주 좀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다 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입구를 들어서게 되면 2022년 남해군 방문의 해라는 이슈를 볼 수 있어요. 이게 저도 여기 와서 처음 알았는데 2022년이 남해군 방문의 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장 입구 쪽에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재밌는 이벤트들이 있어서 저도 좀 흥미롭게 봤던 곳이 바로 남해군 바로 방문의 해 부스입니다. 자, 여기는 어서와요 광주라는 곳이고요. 이 광주는 좀 재미있게 여행사에서 상품을 가지고 직접 참여를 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CU 플래닛, 그리고 주식회사 플래티늄, 그리고 뭐 이렇게 호텔까지 해서 나와 있는데, 상품을 직접 만들어서 여기서 직접 구매까지 할 수 있게 상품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템플스테이도 최근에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네요. 프로모션도 굉장히 재밌고, 울산광역시에도 이렇게 좀 재미있는 컨셉들을 가지고 사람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캠핑이 대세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젠 경기 바다라는 이 멘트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근교에서 바다를 즐길 수 있다라는 컨셉은 최근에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보면 가깝게 바다를 찾고 여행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가장 좋은 컨셉이 아닌가 하고요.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어 놓은 것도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곳이 바로 제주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주도는 거의 뭐 메인에 위치를 하고 있고 행사 내내 많은 분들이 참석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기도 합니다. 제주도 차박 포토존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캠핑 렌트카를 빌려주는 곳이 이렇게 따로 마련이 돼 있을 정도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택시로 한 바퀴라는 부분입니다. 이 택시를 타고 시티 투어를 하는 느낌인 것 같은데요. 제가 예전에 일본을 담당을 했을 때 도토리현에 보면 천엔 택시라고 있었어요. 천엔이라고 하면 10,000원인데 이 10,000원으로 굉장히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그 관광지를 관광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아쉽게도 요금은 나와 있지는 않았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평창 관광택시가 이렇게 운행을 하고 있다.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에 우리끼리 그리고 또 가족여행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맞는 컨셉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시티 투어도 굉장히 좀 재밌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타이완에 아주 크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타이완의 어떤 포인트 자체를 자전거 여행이라고 잡았다라는 게 아주 재밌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타이완과 자전거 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저는 사실 잘 몰랐었는데 굉장히 다양한 코스를 담고 있더라고요. 여기 타이완 10대 자전거 도로라고 해서 이렇게 다양한 자전거 코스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이게 단순히 자랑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AR 체험을 할 수 있는 곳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가서 볼 수는 없지만 랜선 여행 플러스 AR 투어까지 하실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타이완 부스의 매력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일본 쪽 참여가 좀 많은데 아오모리, 아키타, 그리고 이와테, 홋카이도를 대표하는 그런 부스가 운영해 중에 있습니다. 아키타 대표, 아키타 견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참여하고 있는 나가사키 현 부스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를 하고 있고 자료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 관광 홍보존에서는 그래도 지금 베스트 부스로 선정이 돼서 조금 있다가 폐막식에서 상을 받는다라고 하니까 저희처럼 굉장히 기쁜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찾고 있고요. 자료도 많고 대표하는 음식들까지 이렇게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나가사키 캐릭터죠. 카스테랑이라고 하는 캐릭터고요. 멕시코 부스, 그리고 볼리비아 대사관에서 참가를 해주셨고요. 특히 멕시코 부스에서는 다양한 이벤트까지 진행을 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찾아서 여러 가지 체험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모습들까지도 보실 수 있습니다. 타지키스탄이라는 대사관에서 참여를 했는데 정말 활발해요. 엄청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고 있죠. 클리아 서울 사무소에서 나오셔가지고 일본의 다양한 곳을 설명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이벤트 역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도쿄 자료부터 이렇게 여러 일본의 많은 곳들의 자료까지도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최우수 마케팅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전라남도 그리고 나가사키현 서사무소입니다.
The Best Marketing Award, Nagasaki Prefectural Government Seoul Office.
자, 이렇게 2021년도 서울국제관광박람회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어요. 오랜만에 많은 분들을 만나고, 그리고 또 여행상인이라는 브랜드도 홍보할 수 있으면서 또 나가사키 관광을 위해서도 노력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3박 4일 굉장히 긴 시간이었지만 또 끝나고 나니까 너무 아쉽기도 하네요. 여러분들한테 다양하게 보여드렸던 관광 박람회의 모습, 그리고 2021년도 그리고 또 내년에 어떤 기대들을 한 번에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컨텐츠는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좀 더 새롭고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